일단 저희가 시간 관계상 히든 종목 가야 될 것 같은데 전문가님, 히든 종목 뭐가 있을까요?
네. 제가 힌트요.
힌트를 한번 줘보시죠. 이 종목. 예.
일단은 얘는 지금 이제 이 업종을 말하려고 했는데 우리 김영철 <laughs> MC가 오늘 하도 이거는 사지 말라 해가지고 말하기가 굉장히 껄끄러운, 뭔지 아시겠죠?
업종이 뭡니까? 일단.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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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거요?
2차전지.
아, 2차전지. 아, 뭐 2차전지 아니, 아, 2차전지 제 의견만 그렇지 어떤 분들은요.
다만
저기 그 배터리 아저씨는 아직도 2차전지 간다 이러고 있어요, 지금. 예.
저랑 친한 이제 동생 이제 제프도 2차전지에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예, 근데 이제 2차전지를 관련주긴 합니다만 얘가 이제 조금 약간 강점이 있어요.
예, 2차전지, 예.
그리고 이 종목도 지금 에코프로나 뭐 다른 종목 에코프로 BM처럼 뭐 LG 에너지 솔루션처럼 엄청 박살이 나고 있습니다. 차트부터 간단히 보여드리면은 이미 엄청 박살이 나고 있어요. 예.
네.
월요일날 얘도 마찬가지로 지난주 월요일날 바짝 올랐다가 지금 다시 그전 <laughs> 가격대로 지금 돌아왔습니다. 근데 지금 이 종목을 이제 잡을 겁니다.
네.
저는 이제 어디 구간이냐, 이 바닥 구간, 지난번 바닥 있잖아요. 보이시죠? 지난번 바닥권 근처가 제 매수 원하는 타점이거든요. 하지만 정확한 단가를 아시려면 여러분들은 톡방에서 알려드리죠. 제가 지금 바로 알려드리진 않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일단은 차트는 이런 모양새고, 그리고 앞으로 조금 더 떨어져야지만 매수를 할 수 있다. 지금 가격대도 아니에요. 좀 더 기다려야 됩니다. 여기서 한 7% 정도 더 떨어져야 해요. 자, 그런데 이 종목은 이제 뭐 힌트를 좀 드리자면은 뭐 2차전지 관련주예요. 2차전지 관련주인데 얘는 좀 대기업 계열사입니다. 대기업 계열사고 일단은 모사가 아주 막대한 자금력을 넣은 회사죠. 그리고 이제 다른 데는 아 우리는 이제 양극재만 취급해, 우리는 음극재만 취급해, 아 우리는 뭐 전해질, 분리막 뭐 이런 것만 취급해야 하는데 얘는 양극재, 음극재를 둘 다 취급합니다.
원래 이 회사가 음극재 먼저 했었죠.
그렇죠.
나중에 양극재 뭔지 저는 알 것 같은데.
오, 지금 김영철 해설이 지금 김영철 MC가 지금 아는 것 같은데, 야 역시.
예. 아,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저는 양극재, 요즘 우리나라 양극재가 지금 중국한테 완전히 밀리는 상황인데 그래도 양극재는 된다.
네. 맞습니다. 예.
약간 이런 생각이죠. 아, 근데 좀 다른 포인트가 있죠.
예.
여기는 음극재라도 음극재는 하니까 여기는.
네, 그렇죠. 얘는 일단은 둘 다 하니까, 그리고 얘가 이제 뭐랄까 좀 다른 데하고 다르게 생산량이나 규모 자체도 굉장히 크기 때문에 향후 실적 부분에서는 굉장히 좋을 회사인 건 맞아요.
예.
다만 이제 2차전지 테마 자체가 굉장히 안 좋기 때문에 앞으로 업황이, 우리 김영철 MC가 말한 것처럼 앞으로 업황이 그렇게 좋다라고 볼 수는 없어요.
아니, 그거보다는 중국의 LFP에 비해서 우리나라 양극재가 너무 밀려요.
다만
지금 너무 답이 안 나오기 때문에 지금 현재.
그건 그렇죠.
예, 그래서 근데 여기는 음극재를 하고 있다는 거.
예, 음극재를 하고 있다는 거.
음극재는 또 중국에다가 음극재 납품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충분히 요거 음극재 부분은 약간 다른 포인트다, 이 종목은 좀.
네. 네, 그렇죠.
아, 그렇게 좀 이해해 보면 좋지 않을까. 왜냐면 제가 하도 양극재, 우리나라 양극재 취급하면서 다 팔아라 한 지 몇 주 동안 떠들어가지고.
양극재 관련주들 진짜 힘들었죠.
예.
네.
예, 왜냐면 우리나라 양극재가 안 팔려요. 예, 안 팔리기 때문에 가격이 너무 비싸서 너무 성능은 너무 좋은데 너무 비싸요.
가격도 비싸고, 네.
그러니까 요즘에 전기차가 안 팔리니까 테슬라가 지금 저가 경쟁하려고 가격을 후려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배터리를 쓸 수가 없는 거예요. 중국 싼 배터리, 중국제 배터리밖에 못 쓰는데 그럼 중국의 LFP 배터리밖에 못 쓰고 그럼 우리나라는 삼원계 배터리인데 삼원계 배터리 만드는 회사들은 다 지금 다 이 모양이거든요.
맞습니다.
근데 이 회사는 지금 그럼에도 불구하고 음극재를 따로 하기 때문에 원래 이 회사가 음극재로 제일 유명한 회사거든요.
그렇죠.
전 세계 음극재 1위인 회사인데 예, 예.
너무 많은 힌트를 주시면 안 될 것 같은데요.
아니 근데 그래도 잘 몰라요.
네. <laughs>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그거 찾을 바에 차라리 들어옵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왜냐하면 그게 더 현명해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그거 일일이 찾고 막 이거 뭔지 막 이거 여러분 그거 바에 그냥 아주 간단하게 스마트폰 딱 꺼내가지고 이렇게 딱 해버리면 바로 그냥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시청자 여러분들이 아마 좀 더 쉬운 길을 선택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 참여 안내와 함께 마지막으로 제가 또 한번 또 나중에 질문 한번 해볼 테니까요.
네.
예, 참여 안내 한번 해주시죠.
네, 마지막 히든 종목까지 저희 나왔는데요. 히든 종목, 종목명 알고 싶다. 그리고 매수 타점 언제 잡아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에 샵 3989 리치 두 글자 보내주시면요. 종목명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질문 뭐가 있으실까요?
네, 리치 전문가님, 자 이제 마무리할 때가 됐는데 우리 리치
네.
네.
전문가님 다 또 1위한 소감이랑 또 앞으로 가고 이거 월간 1위가 더 중요해요. 이거 이 주간 1위는 금방 잊혀집니다.
아.
월간 1위에서 트로피 하나 받아야 돼요. 그럼 앞으로 월간 1위를 위해서 내가 뭐 어떻게 하겠다. 각오 한마디 한번 부탁드립니다. 1분 동안.
저 집에 트로피가 굉장히 많은데요.
아니, 그래, 이번, 옛날 트로피는 상관없어요, 여러분.
<laughs> 아, 네.
옛날은 필요 없어요. 지금이 이번 달이 중요해요, 이번 달.
알겠습니다. 네.
내일 당장 수익 날 수 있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겁니다.
네. 자, 일단은 제가 이 안 좋은 시장에서도 아주 가뿐하게 일을 해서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조금 좋은 모습 보여드리고, 뭐 제가 1위 하면은 저희 시청자들 다 수익 잘 내는 거겠죠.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께 트로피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일단은 지금 뭐 여러분들 다들 아시겠지만은 제가 들어가 있는 종목이 일단은 마이너스권에 있는 종목이 한 종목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들어갔다기보다는 그러니까 제가 TV방송 소개시켜드렸던 종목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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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V방송에 소개시켜드렸던 종목이 계속 하시죠.
그렇기 때문에 네, 그렇죠.
예, 예, 예.
네, TV방송에서 소개해드린 종목들이 단 한 종목도 네, 네.
아, 오해하실까봐 시청자 여러분들이 그 들어갔다라고 하면 매수하신 줄 아시니까, 예, 오해하시면 안 되니까 이게 매수한 게 아니라 그 TV방송 소개시킨 종목을 그냥 들어갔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laughs> 아니 그리고 지금 현재 지금 들어가 있는 모든 종목들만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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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TV방송뿐만이 아니라 모든 종목들이 다 지금 수익권이라는 거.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 제가 드리는 종목들이 호락호락하지 않는다는 걸 여러분들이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제가 월간에도 우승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더 좋은 모습으로 한번 찾아뵙도록 하고요. 우리 김영철 MC랑도 다시 한번 또 케미를 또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월간 딱 트로피 한번 꼭 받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때 한번 또 다시 한번 또 뵙도록 하겠고요.
네.
자, 오늘 주간, 지난주 저렇게 힘들었는데 주간 수익률 80%가 넘는 수익률 기록하신 우리 리치 전문가님과 함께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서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주에 좀 더 좋은 수익률로 다시 한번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